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오늘은 보스가 아니고 임기표적으로 50킬을 해볼 건데요. 네크로타피오 황무지 가장자리에 오시면은 블라인딩 밴시 라는 임기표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몹을 50킬 해보려는 게, 이 몹이 좀 희귀나 영웅 버전의 아이템 특이한 것들 많이 드랍을 하고, 그 다음에 비명 지르는 악마라는 무기도 드랍을 하죠. 고정 드랍. 그 드랍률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전설도 고정으로 드랍하는 게 한 두세 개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확인해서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블라인딩 밴시 요 녀석입니다. 디럭스 파워블래스트, 인기 있는 이사의 결투마샬 메셔.
도움의 손길. 애들 장난이군.
아, 비명 지르는 악마인데 세로업이 안 좋네.
용건은 손한
파워블래스터인데 희귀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전설이 하나 나오긴 나왔습니다. 남아있는 드래곤, N시스템, 레드킨, 방울뱀, 킬바사, 화염폭풍이란 전설 수류탄, 비명지르는 악마. 근데 세로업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아, 제가 원하는 세로업은 아닙니다. 플래커,
용건은 손한테 얘기하라고.
드래곤이 또 나왔습니다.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죽음의 숨결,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팽스틱, 비명 지르는 악마. 아, 요거 원하는 옵션이 아닌데, 하여튼 제가 원하는 세로업이 있는데 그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 비명 지르는 악마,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비명 지르는 악마가 또 나왔습니다. 죽음의 숨결이 나왔습니다. 파티클 라이플, 특이할 만한 건 없습니다. 파워블래스트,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레드킨, 악랄한 매기, 매기가 나왔습니다. 죽음의 숨결이 나왔습니다.
예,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뭐 특이할 만한 점이 없습니다. 예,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파이어셀 퀵샷, 캘리핀 퀵샷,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엘더 블래스트 엑셀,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명 지르는 악마, 고용량 워로드 하고 뭐 하나 더 나왔는데, 스플래터건, 전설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폴리셔, 예, 특이할 만한 건 없습니다. 죽음의 숨결이 나왔습니다. 비명 지르는 악마, 예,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에버블래스트, 레드킨, 도끼의 말벌이 나왔습니다. 레드킨이 나왔습니다. 엑셀러레이터, 예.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이번에도 특이할 만한 게 없습니다. 레드킨이 나왔습니다. 폭스트롯, 예, 저기 나왔습니다. 예, 비명 지르는 악마, 아, 비명 지르는 악마가 아니고 저기 저 블라인딩 밴시, 네크로타피아 황무지 가장자리에 있는 임기표적, 블라인딩 밴시를 50회 제압을 해봤습니다. 근데 블라인딩 밴시를 50회 제압하는 이유는 뭐 이 희귀 버전의 비명 지르는 악마라는 이 총 때문에 계속 파밍을 했었거든요. 이게 이제 메이헴 3모드 그리고 드라이브 세팅, 아마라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세팅이 나오기 전에는 이 총이 굉장히 쓸만했습니다. 요게 이제 이 총만 가지고는 안되고 트랜스포머라는 쉴드하고 유물 중에 이제 전기 벤조를 끼는 경우도 있고 안 껴도 상관없고, 예, 전기 벤조를 착용을 하게 되면 몹들이 이제 그 브레인스토머 맞은 것처럼 전기띠가 이렇게 이어져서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생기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트랜스포머 쉴드하고 같이 했을 때 피를 계속 채워주니까 전기 데미지로, 예, 맞으면서 자기도 이제 데미지를 입는데, 근데 제가 원했던 거는 원래 이제 비명지르는 악마 중에 이제 세로옵이 명중시 그 데미지가 1% 증가하는 옵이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무한으로 계속 붙는 경우. 그래서 그걸 한번 파밍해서 옛날처럼 한번 학살 통로를 편안하게 한번 <laughs> 플레이를 해보려고, 시간은 좀 걸리지만 피 따는 거 신경 안 쓰면서 그냥 <laughs> 게으르게 한번 파밍을 해보려고 그걸 원했었는데 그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명지르는 악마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50번 제압 시 총 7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블래스트라고 요것도 이제 블래스트 이 총을 파밍하는 이유는 던졌을 때 유도탄으로 해서 날아가는 그 옵션이 붙은 걸 얻기 위해서 이제 블래스트를 파밍을 하는데, 총 요런 테디오르사의 이런 종류는 SMG까지 포함하면 11개? 12개가 나왔는데 블래스트 종류만 9번 정도 나왔습니다. 에버블래스트, 파워블래스트 해가지고. 근데 유도탄으로 돼서 날아가는 오비 붙은 건, 드랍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고정 드랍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레드킨이라는 수류탄이 한 5번 나왔고요. 레드킨은 요렇습니다. 던지면은 레이저선이 이렇게 이어지면서 저 사이에 들어가 있는 몹들은 다 이제 데미지를 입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레드킨이라는 수류탄이 5번 나왔고, 죽음의 숨결. 죽음의 숨결이 3번 정도 나왔습니다. 전설무기는. 이게 달사총인데 이렇게 몹을 제압했을 때 이렇게 원형으로 저기 무슨 이렇게 공 같은 게 퍼져나갑니다. 그러면서 데미지를 주거든요. 이렇게, 퍼져나가죠. 이래가지고 이제 이름이 죽음의 숨결인 것 같은데요. 이게 사용하기에 따라 좋을 수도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사용하는 데 따라 또 재미도 있고, 그 트랜스포머하고 이 비명 지르는 악마 조합으로 이렇게 몹을 잡게 되면 이론상으로는 피가 딸 일이 없습니다. 아마라 같은 경우는. 왜냐면 적한테 데미지를 입히면 이제 피가 차고, 그 트랜스포머 쉴드는 전기 데미지를 쉴드로 전환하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피가 전혀 안 딸죠. 생존에 굉장히 유리한 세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스몹은 아닌데 임기표적 블라인딩 밴시 50회 제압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